너한테 용돈도 안 바래고 너들 몸만 건강해서 나 잘 살아주면 그게 나는 제일이라 뭐.
툭하면은 집 나가기를 소문난 시어머니. 근데 도대체 어디 가요? 서울의 한 작은 목욕탕. 여기 시어머니가 있어요. 세상에 며느리한테 걱정을 그렇게 끼쳐놓고 한가하게 목욕하러 왔나 배.
한 2주 안 그러면 10일 그랬다가 얘. 나이 뭐 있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짐이 많아요? 목욕 한번 하는데. 어머나, 가만히 보니까 목욕은 안 하시고 가만히 있네. 찜질하러 오셨나? 아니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졸음 참아가면서 뭘 기다리셔?
어머니, 포도즙 얼마예요?
어?
포도즙. 이거 어디 거예요, 이게?
상주 거라.
상주?
어,
사온 거예요?
아, 목욕하러 온 게 아니고 손님들한테 포도즙을 팔러 왔구나. 그렇게 오매불망 기다리던 첫 개시. 세상에 돈 버니까 임 여사님 얼굴이 활짝 피네, 활짝 펴. 시어머니 장사 경력 무려 50년. 전국 팔도 다니면서 안 해본 장사가 없다네요.
아이고 나 젊어서는 참 생활력 강했어. 남 걸음을 걸으면 남 한 발자국 뛰면 두 발자국씩 뛰었어. 처음에는 생선 장사 해보고 그대 두 번째는 떡 장사 해보고.
그래 어머니 왜 나갔다가 며칠 집 들어 어디 가는지 몰라. 그때 시집에 와서 생각해 놔서 어머니 나갔을 때 집에 들은 고기 반찬 가방에 넣어가지고 메고 들어거든. 돈 벌으려고 장사한다고. 그래 그 처음엔 눈이 보자마자 아이고 장사하고 가방 든 거 메고 우리 며느리하고 아등이 매주려고. 그때부터는 아, 어머니 사람이 이렇게구나.
늦은 오후 뭔가 부시럭대는 시어머니. 4시 넘었는데 이제야 점심을 드시나? 빈 그릇에다가 더운 물을 담아가지고 찬밥을 데우시고 편의점에서 사온 즉석밥을 늘 이렇게 데워서 드신대요. 세상에 물만 밥에다 반찬은 달랑 김치 하나요. 아니 그래가지고 배가 차요?
이거 많은 밥이라 이거 많아. 내가 좀 철철해서 이걸 먹어보려고 이거 많이 했구만. 많아 많이 먹어 이거 늙은이 이거 이렇게 먹으면.
나이 들수록 잘 먹어야 되는데 허기만 면하는 식사네.
장사만 여기서 하고 나중에 집에 가나 했는데 그냥 아유 참네. 아예 목욕탕에서 잠까지 해결하시는군요.
아이고, 난 이제 두 놈은 이제.
그래도요, 예전에 장사 다닐 때에 비하면 목욕탕이 궁궐이라네요.
영등포 대합실에 있잖아. 영등포 그 대합실. 거기서도 나 많이 잡았어. 아이고, 여름철인께 자지 겨울철에는 못 자. 거기 영등포 뒤에 거기 가면 옛날 난리 나기 전에 쪽방을 많이 들여놓은 데가 있어. 거기 가면 5,000원짜리가 있고 그래.
누가 보면 형편이 어렵다고 생각하겠지만 그것도 아닙니다. 포도 농사를 제법 크게 짓는 며느리, 이게 다 며느리 땅이래요. 내년 농사를 위해서 한겨울에도 쉬지 않는 보티힘 씨. 요즘은 청포도가 그렇게 수익이 좋대요.
캠베는 3정피, 또 정부도 한 정피, 합계 한 4정피 포도. 너는 예, 한 4정피 농사지어. 재밌어요. 재밌어요, 안 힘들어? 내 밭인지 뭐. 내 밭이니까 재밌어.
농사 10년 만에 땅을 두 배로 불린 며느리. 이럴 줄 알고 땅을 물려줬나 봐요.
없으면 고상이라. 없으면 나무 일을 죽자 사자 하니까 고상이라. 그러니까 나무 일을 안 하고 있는 거라도 벌어먹고 그만 평균적에 그만 살아봐라 하고 내가 그래 땅이라도 일을 잘하기 때문에 내가 준 거라. 난 자러 가요 이제.
아, 뭐들 그냥 올라오셔가지고 고생하셔. 그냥 시골에 그냥 따뜻한 방에서 계시지. 며느리도 그냥 베트남 며느리도 그렇게 두 분이 다 잘하신다면서. 이거 하나 드셔.
아니요, 안 먹어요.
아, 이거 드셔.
아니, 잡숴.
내가 드린 거야. 올 때마다 내가 그냥 항상 너무 열심히 사시고 항상 보시면은 그냥 아주머니가 그냥 너무 열심히 사신다니까.
어? 어?
무들 올라오셔서 이렇게 고생하셔. 이제
그래 말이여, 따뜻한 방에 있으면 좋은데 다 이거 그래. 하던 일인께 또 내가 또 하고 쏘아서 왔어요.
내가 보니까 우리 아주머니는 평생 이렇게 일하다가 일하다가 이렇게 계실 것 같아.
야,
억척스러우셔. 낭비라는 게 하나도 없어요. 10,000원 벌면 한 돈 1,000원이나 쓰실란가. 이제는 건강 생각하시고 그냥 계속 하셔. 막 드실 거 막 드셔.
이제는 한 해 한 해 틀리네요.
잘 주무세요. 에?
예.
예.
생판남인 목욕탕 주인도 걱정할 만큼 고단한 장사.
좋으시면 내려가세요.
살 집도 멀쩡한 자식도 있는데 왜 시어머니는 이런 고생을 자처할까요? 농사에 살림에 바쁘지만은 시어머니 걱정을 떨칠 수 없는 며느리. 시어머니하고 연락을 해야 되겠습니다. 휴대전화가 없는 임 여사, 건너 건너 간신히 통화가 연결돼요.
여보세요?
아,
어머니 어디 계세요?
나 목욕탕에 이거 잘 있다야.
어머니 목욕탕에 뭐 하고 계세요?
놀고 있어, 앉아 있어야. 아침 먹고.
아유, 고생한다고 눈이 날씨 춥고 여기 상주 눈이 많이 내리는데 어머니 고생하라고.
아, 눈 많이 왔어. 여기도 왔어.
예, 안 춥고요? 안 추워요?
아,
예.
아,
언제 나가는지 얘기도 안 해주고, 예, 옆집에 가는데 어머니 안 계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그래.
아, 아이, 고맙다.
응.
그래, 전화 쳐줬어.
예, 어머니 몸을 잘하고 점심 때 맛있게 드시고 제가 예, 버스 타고 어머니로 갈게요.
아, 아, 알았어. 아, 고맙다.
예. 갈 때 얘기 안 해요. 왜냐면 가지 말라고. 갈 때는 가지 말라고 그래 몇 번 했는데 이제 가리면 가지 마 소리 안 들고 그냥 조용히 갔어 나.
전화 통화는 믿을 수 없는 며느리, 아무래도 직접 눈으로 봐야 안심돼요. 1년에 한두 번 올까 말까 한 서울입니다. 도대체 시어머니는 이 많은 건물 어디에 머물고 있을까요?
목욕탕. 예. 어딘지 몰라갔어요.
모래사장에서 바늘 찾기만큼 힘든 목욕탕 찾기. 시어머니는요, 이 복잡한 도시를 어쩜 그렇게 용케 잘 다녀요.
사우나. 아, 여기 있다.
지성이면 감천, 한참 헤맨 끝에 드디어 목욕탕 찾았어요. 출발 5시간 만에 드디어 고부 상봉!
어머니!
엄마 예쁘네.
어머니! 어머니!
왔어?
아이고.
아이고, 추운데 혼났네.
아이고, 추워서 어떡해. 여기 계세요.
어, 아니, 안 추워. 여기 방에는 안 추운데. 장갑도 안 꼈는가?
아이고,
아이고, 며느리를 보자 화색이 도는 임 여사. 아니 왜 이렇게 걱정을 끼치셔?
어머니 여기 아침, 점심, 저녁 어떻게 잡사?
여기서 컵라면 사면은 밥도 한 그릇 줘. 저 아줌마가 한 그릇 줘서 먹고.
컵라면 드시면 돼요?
그거 먹으면 배불러.
밤에 어떻게 주무세요?
어? 여기서? 아이 뭐 요대기 깔고 자면 뭐 너무 뜨시고 좋은데 뭐 밤에는 막 뜨끈뜨끈하게 불도 넣어줘요.
며느리는요, 시어머니가 친척집에 머무는 줄 알았는데 목욕탕에서 숙식하는 건 몰랐죠 뭐.
오늘 들어가요.
잠깐 잠깐
어? 오늘 집에 들어가요.
오늘은 안 되지. 가면 뭐야? 돈을 한 푼이라도 벌어야지.
아이, 벌어 뭐해? 그만 더 벌어. 집에 가서는 좀 쉬고.
돈 한 푼이라도 벌어야지.
돈 벌어 나중에 누가 주려고. 아이고, 나중에 가져가요.
주든지 간에 뭐 안 주든지 간에. 나는 너희들한테 용돈도 안 바래고 너희들 몸만 건강해서 나 잘 살아주면 그게 나는 제일이라 뭐.
옷도 깨끗이 예뻐 입어요.
나 용돈도 안 바래고 옷도 안 바래. 옷도 안 바래.
용처도 말 안 해주고 무조건 여기서 돈 벌겠다는 임 여사. 완강한 시어머니 때문에 며느리는 애가 탑니다. 기껏 여기까지 찾아왔는데 모시고 내려가라는 계획이 다 수포가 됐어요. 결국 지금으로선 시어머니한테 제대로 된 밥 한 끼 대접하는 게 최선이에요. 근검절약이 몸에 밴 임 여사. 평소 외식은 아주 질색인데요. 그래도 오늘은요, 멀리서 찾아온 며느리 성의를 봐서 식당에 왔습니다. 많이 좀 드시면 좋은데. 시어머니의 부실한 식사가 제일 걱정인 보티힘 씨. 시어머니 빈 그릇을 계속 채워줍니다.
맛있게 드세요. 맨날 컵라면 드시지 마요.
응. 알았어.
나중에 몸이 고장나면 어떡해요?
응.
세상에 며칠 굶은 사람처럼 먹는 시어머니 좀 봐. 그걸 보는 며느리 마음이 편겠어요. 아유 참네.
제일 걱정은 어머니, 아유, 돈을 벌어 때문에. 돈이 안 벌으면 좋겠어요.
내 발로 댕길 때 댕겨보려고 그래요, 나도. 내 발로 댕길 때, 내 발로 댕길 때 돈 떼라.
이제 그만 나가요.
수고했어요.
집에 계시고. 심심한 하루, 이제 날씨 따뜻한 심심 하루 나가고, 목욕탕 하나 심심 하루 하고 들어오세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말이 맞다.
어머니 핸드폰 하나 사드릴게요.
아니.
나는 한 번 마닥하면 소화도 안 해. 아, 사지 마, 몰라.
하나 사드리니까 그냥 받기만 더 나네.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하지 마.
한 5천 원 한 단 5천 원, 5천 원만 돼.
아니, 아니야. 하지 마. 아니, 하지 마.
5천 원 한 단.
아니, 사지 마, 사지 마. 안 돼. 아니, 사지 마.
급하게 연락 안 되잖아요.
너들도 내가 잘해주질 못하는데 내가 뭐 하려고 그걸 받나. 아이고, 안 해. 하지 마.
그 한 단 5천 원이 한 단
살려면 내가 다시 안 해. 절대 사지 마라. 샀다면 나 너하고 말도 안 해.
제 오제고기 아트폰 요새 사요. 한 단 뭐.
응, 아니야. 아니야.
그 누구도 꺾을 수 없다는 쇠심줄 고집 임 여사.
어머니, 제가 따라 포도 장사할까? 자기는 고생 안 하니까 며느리 안 갈아주는 거야. 가지 말라고 안 갈아주는 게 그냥 농담하는 게 안 그래. 어머니 욕심이 돈 벌으면 가자, 나랑 같이 가자. 어머니 욕심이 돈 벌으면은 그래. 그 어머니 마음이 이렇게 아니다. 가지 말라고 안 갈아줘요. 아, 가지 마. 서운이 복잡해서 못 살아. 시골은 더 편한 게 살아. 내가 그 고생해 놔봐 아니까 그래 안 갈아주는 거야.
특히나 혹시라도 자식한테 부담될 일이라면 유달리 더 고집을 부리세요.
어머니, 아, 넌 차 타고 가라.
어머니 돌아가세요.
나 여기 자고 내일 가야
결국 여기서 발걸음을 돌리는 며느리. 쉽게 발이 떨어지질 않죠.
아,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고맙다.
어머니 계세요. 바이바이.
아, 고마워. 빠이빠이. 아, 요리 가야지, 요리, 요리. 차 있는 데로 가야지. 차가 여기 있잖아.
자신보다 항상 자식 걱정이 앞서는 임 여사. 며느리는 마음이 편치 않아요.
가서 깜짝 놀랐어. 아, 가는 진짜 어머니 깜짝 놀래. 어머니 잠자고 그 어머니 집이라 집. 목욕탕 어머니 집이라. 내 집이 좋지 나무 집은 불편하잖아. 근데 목욕탕은 너무 힘든 거. 날씨 춥고 맛있게 못 드시고 따뜻한 이불도 못 덮고. 아, 참 고생이. 이보니까 너무 나왔죠.
며칠 후 웬일인지요. 시어머니가 보관해둔 짐을 주섬주섬 챙기십니다.
팔라고 가져왔지만은 못 팔았어. 짐장대가 넘어가지고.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장사도 잘 안 되니까 집으로 돌아가려는 시어머니.
베트남 구경이나 가야지 뭐.
또 무거운 손수레를 끌고 칼바람에 있는 거리로 나서십니다. 가난한 집에 시집와서 농한기 때마다 장사를 다니면서 살림에 보탠 임 여사.
뭐 팔도 할 수 없어. 이럴 때가 있고 우리 뭐 또 이대면 가져와서 또 팔면 되지 뭐.
장사에 일희일비하지 않아도 결코 장사를 놓지 않는 임 여사. 이제는 쉬어도 될 법하고 다들 말리잖아요. 근데 굳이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세요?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대청소하는 임 여사. 집을 오래 비워서 치울 게 많대요.
어머니 점심 준비했어요?
어?
점심 준비했어요?
점심도 안 먹었는데 저 해관에 가서 점심 먹으려고 할게.
오자마자 냉장고부터 확인하는 보티힘 씨. 먹을 게 있나 궁금해서 이래요.
응?
뭐 꽃감 이렇게 많아요. 다 썩었는데 어떻게 먹어?
서울 가면.
버리.
안 썩었어, 안 썩었어. 맛있어.
이봐. 이 급한 다 비는데 뭐뭐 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이, 햇빛에다 말리면 돼.
버려야 돼, 버리. 아이고, 이거 다 금방 이 아이고, 이 버려야 돼. 뭐 냉장 넣어 전기세 나 고장 나 냉장에.
어?
다 버려야 돼. 어떻게 먹어?
그러네, 그러네.
다 버려. 냉장 간득이는 반찬 좀 사 넣지 왜.
다 내놔 볼까?
이거 버리고 반찬이나 고기나 사 넣지. 여기 나도 뭐 먹고 사람이.
콘테리 하나 가져올까?
이거 막 반찬 먹을 것도 없네. 다 없어. 뭐 고기 한 점 없어. 뭐 반찬은 없네.
아유, 고기가 다 웬 말이에요. 진짜 김치밖에 없네. 김치밖에 없어.
점심에 우리 집에 오세요.
어, 나 갈게. 이거 내놓고.
네, 제가 가서 밥 차려낼게요.
어, 이거 내놓고 갈게.
이런 거를 소탐 대실이라고 해요. 장사하느라고 비싼 곶감 다 버리네 그냥.
배가 고파 먹어야지 뭐 아무것도 정신없네. 배고프게.
한참 정리하니까 출출해지셨나 봐요. 오래간만에 며느리의 집으로 발걸음을 옮기십니다.
배가 가서 해주는 해는 뭐 먹으면 되는데 괜히 힘들게 그래.
제가 밥 해드릴게요. 안 바빠니까 맛있게 해드리고 매일 해장 다 드세요.
어, 그러자 그래.
며느리 집에서 밥 한 끼 먹는 것도 미안해하는 임 여사. 밥 차리느라고 며느리 고생시킬까 봐 걸려서 그래요. 오랜만에 집밥을 먹어보는 임 여사. 보티힘 씨는 그런 임 여사가 안타깝습니다.
어머니 여기 반찬 여기 조금 맛있어요.
응? 응.
어머니 왜 또 물어가요?
응?
왜 또 물으냐고.
나?
야.
나 너한테 손 안 벌리려고. <laughs>
내가 어머니 안 드릴게 이렇게 돈 벌어는 거야?
응, 나. 응, 그래.
고맙지만 조금 벌으면 돼. 조금.
너들 살게 하려고.
어머니 조금 벌으면 돼.
아, 아들네들 전부 다.
내가 앞으로 내가 전문 사람이니까 어머니 돈 안 줘도 돼요.
아이, 말만 해도 고맙다.
어머니 돈 안 줘도 어머니만 생각, 몸은 생각하고 어머니 생각만 돼요.
그래.
내가 안 걱정도 돼요.
그냥 못 이기는 척 들어주시면 좋은데 무조건 거절만 하는 고집쟁이 임 여사님!
맛있네. 고마워도 볶음이다?
상 물리고 얘기도 좀 도란도란 하고 오면 좋은데 금세 상 앞을 휙 떠요. 아니 뭐 급한 볼일 있으세요? 에?
아니, 뭐, 먹었으면 그만 또 쉬었으면 또 내 집으로 와야지, 뭐.
아유, 며느리 방해될까 봐 서둘러서 집으로 향하는 어머니. 그날 오후에요. 며느리 집이 지척인데도 혼자서 긴 시간을 보내는 임 여사. 한겨울이라서 농사도 쉬고 장사를 나가지 못하니까 시간이 더디게 흘러요. 이렇게 한참을 혼자 무료함, 외로움과 싸우던 그때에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또 갑자기 일어나서 어디론가 가시나? 어디 가셔요? 아무래도 더 이상 적적함을 참기가 어려웠나 봐요. 시어머니가 아픈 다리를 이끌고 찾은 이곳은 마을 뒤편에 묻힌 남편의 묘입니다. 아유, 오늘 같은 날이면 1년 반 전에 세상을 떠난 남편이 그립습니다. 자식 오남매가 있어도 채워지지 않는 남편의 빈 자리. 그래서 더 서울로 떠나고 싶었는지도 몰라요.
보고 싶으면 다 그냥 경로당이나 가고 있고. 그래 내가 서울을 그래서 내가 가요. 서울을 가면 조금 잊어버려. 잠깐 잠깐. 어. 그러면 조금 나요. 손님들하고 이렇게 말하고 이제 어쩌다 보면 이래 이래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걸 보면 좀 잠깐 잠깐 잊어버려져요.
가난했지만 정 좋았던 부부. 살림 일구느라고 더 잘해주지 못한 게 마음에 영 걸립니다. 임 여사는요, 남편에게 아직도 못다한 숙제가 있대요.
내년 저후년에 2020년에는 이 앞에 뜨럭을 싸줘야 되겠는데 그래야 이게 자손 있는 보람이 포시가 거기라. 뭐 남들은 뭐 하려고 추운데 뭐 편하게 들앉았지 들앉았지 이러는데 나는 이거 가만히 생각한 게 돈 쓸 계산이 있어가지고 그래 내가 한 입이라도 내가 꿈적거려요.
혹여 자식들한테 짐이 될까 감춰왔던 속내. 자신의 손으로 봉분 둘레석을 해주고 싶은 임 여사예요. 과연 며느리는 언제쯤 시어머니의 속마음을 들을 수 있을까요?
응?
모서 보내는가?
어. 어?
모서.
무서워?
모서 나가려고 같이 나갈래요?
어.
마땅히 할 일 없으니까 콧바람이나 쐴까 하는 임 여사죠. 이럴 때 보면 엄마 따라가는 애 같아요. 영문도 모르는 채 며느리를 따라 나서는 시어머니.
우체국에 갈 일 있어?
도착한 곳이 면에 자리한 우체국입니다.
3대 천이래.
오, 뭘 붙이는 게 아니고 휴대전화를 하러 우체국을 왔구나. 작심하고 왔구먼.
핸드폰이 어머니 이거 사드릴까요?
안 산다니까 자꾸 그러네. 아예 안 사.
네, 사니까 전 300원.
안 산다니까. 안 산다 하면 나 첫 마디가 말이라. 안 사, 안 사, 안 사.
의사 어머니
나 핸드폰 싫어. 왜? 여지껏도 없이 살았는데 그까지 핸드폰 없는 살림을 살 수 있겠네.
필요해요. 좋아요.
아이고 뭘 필요야. 돈 300원만 하면 공중전화에 치면 되고 하는 걸 뭐 까지는 거 뭐. 나는 뭐가 뭔지도 모르고 쓸 줄도 모르고. 아니야.
어머니.
그래도 슬그머니 전단지를 내밀어 보지만 역시 실패합니다.
안 한다니까. 핸드폰 안 사요. 주지 마요. 안 해, 안 해. 나 갈란다. 아예 안 해.
자식 돈 드는 일이라면 질색이에요. 이럴 땐 아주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난 돼지고기 사다가 지져 먹는 게 최고라. 아예 안 사.
어머니 핸드폰 사드릴게.
이때마다 돼지고기 한 건씩 사다 먹어. 사다 줘.
아니 핸드폰 사드리는데 급하게 받으면 되지.
그게 최고라. 핸드폰 안 사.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사, 안 사, 안 사. 네가 보려면 사.
내가 돈이 내니까.
네가 살려면 봐. 아예 안 돼, 안 돼, 안 돼. 돈이고 나발이고, 돈이고 나발이고 치워.
내가 돈이 다 내니까.
며느리 작전 오늘 실패했어요. 또다시 외출을 준비하는 시어머니.
이거 봐. 더 뜨신 거 있어, 이봐. 서울 가서 포도주 팔아야지.
날이 좀 풀리니까 또다시 장사를 나서는 임여사. 저 낡고 무거운 손수레가 또 어김없이 따라오겠죠?
하면 돼.
아니, 임 여사님. 근데 이번에도 며느리한테 말 안 하고 그냥 훌쩍 혼자 가요?
말할 때는 하고 바쁠 때는 그냥 가요. 아직은 뭐 언제 뭐 말할 때가 있어?
바로 옆집인데도 말을 안 하고 가는 임 여사. 도대체 왜 이럴까?
또 가, 또 가요. 가지 마 그래 고생했는데 왜 가요 그래. 몇 번 얘기하니까 이제 자꾸 가지 말라고 이제 조용해 나갔네.
나도 부모 도리로서 참 저들을 갈치도 못하고 재산도 내가 참 뭐 옳게 주도 못하고 그래서 내가 참 저들한테 손 안 벌리려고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해보겠다 하고 하는 거지 뭐.
남편 산소를 자신의 힘으로 꾸미고 싶어서 며느리가 그렇게 말려도 장사를 나서는 시어머니. 이번에 또 얼마나 있다 돌아가실지 계획이 없습니다. 며느리는요, 시어머니의 이런 상황을 알고 있을지 제작진이 촬영한 화면을 보여줍니다. 아이고, 그냥 실내에서 심심풀이로 장사를 하는 줄만 알았던 며느리예요. 하지만 화면 속의 시어머니는 생각하고 너무 다른 모습이죠. 꽤나 충격을 받은 듯한 보티힘 씨. 주체할 수 없이 눈물이 쏟아집니다. 자식한테 부담을 주지 않으려는 시어머니. 이제는 시어머니가 쉬었으면 하는 며느리. 과연 이들은 접점을 찾을 수 있을까요?